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똥겜 가자고.
오.
오, 뭐야.
오.
바로 잡혀?
근데 이거 바로 폴가이즈 같은 건가 보네 진짜.
갓겜.
험블 스텀블 결승 지점까지 달리세요.
도착 못함?
아, 진짜 폴가이즈.
야, 잠깐만.
가자, 가자.
폴가이즈네. 가자.
가자. 나 핑 90 나오는데?
달려. 달려.
스페이스바가 점프네.
아, 또 떨어졌어.
어?
공중에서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누르면 닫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 와, 이거 부딪히면은 그거다.
나,
간다잉.
<laughs>
딱 조심해라. 내 1등.
와.
뭐야 이거?
우와.
나 잘하는데? 나 도착했는데?
첫 벌써?
나 4등.
헐.
아, 안돼, 떨어진다.
<laughs>
나 이제 관문 하나 통과했는데?
야, 이게 조금만 부딪혀도 날아가는
안돼,
야!
건,
야!
여기다 잡죠. <laughs> 댄딩. 도착한다.
안돼.
아, 이 팀에 짐덩이가 있네. <laughs>
어디 짐덩이 있어요.
아, 여기 소금짐이요. 아. <laughs> 없겠어. 잘하는데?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드리프트. 아, 이거 똑같아. 거기네.
저 가는 중.
아, 여기 얼음 미쳤네.
저 지금 출발했어요.
아, 이 게임이 재능이 있나봐.
안돼.
아, 여기는 그래도 세이브가 있네.
안녕, 잡초야.
안녕 조리마.
나 거의 다 왔다.
언니 진짜 재능충인데 저 사람.
<laughs> 나 이 게임 잘하는데?
야!
어, 방금 내 옆에 누가 굴러갔어. 뭐지? 아!
나 2등, 나 2등.
안돼, 안돼.
나 2등, 나 2등. 빨리 들어와.
야!
뭐해?
넘어가요.
우이!
오.
간다 했다.
안돼.
간다.
<laughs>
아, 댕상이 어린애들 지켜보죠.
슝, 슝, 슝.
온다, 온다.
안돼.
안돼.
가보자. Over and under. 결승 지점까지 달리세요.
Let's get it.
가보자고.
죽이리.
근데 그 출발하는 사운드가 따로 없구나.
아, 꼈는데?
넘어가. 넘어가.
하, 히.
도림이 안. 이거 뭐야?
에, 하.
아, 뭐야, 저거 중간에. <laughs>
나 저걸로 지나갈 거야.
아, 넘어갔다.
지나갈 거야.
저거 뭐야?
아, 안 돼. 아, 걸어 올라가야 돼.
갈 거야.
1등은 내 거다!
아니, 댕. 고였네, 또. 벌써.
첫.
외고임 저 사람.
휘.
아, 밀지 마.
휘.
호이.
휘. 자, 내 나다. 난 4등이래.
호이.
유후이.
얘들아.
아, 저리 못 오겠네.
누가 이래 못 오노?
그니까
이.
아,
아, 못 보.
<laughs>
뭐해.
아, 쟤 뭐하노? <laughs>
아니.
아, 뭐해.
으아. <laughs>
아, 안 되겠는데? <laughs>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아니, 누가 나 밟았어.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 누가 날 밟았다니까. 이거 말이가 안 돼. 누가 날 밟았어.
야!
<laughs>
왜 종료야?
둘, 셋, 이다.
와!
이건 뭐야?
제발, 제발. 이런 걸로 가면 안 되지. 온다, 온다, 공 온다, 숨어.
1등 수고.
<laughs>
나도 왔다. 나도. 아!
어어 언니 밑으로 떨어져.
응, 나 1등이야.
뭐야?
어어어어. <laughs>
어떤 개웃기네.
오뎅 개 잘해. 오뎅 개 잘해. 아린 언니도 개 잘해.
야.
<laughs> 인사 인코스.
<laughs>
응, 눈 피해. 아. 안 돼!
아린 언니 개 잘해. 아린 언니 아!
안 돼!
나,
안돼.
우후! 아, 1등 못 하겠다.
누가 내 앞이야? 아, 안돼,
안 돼!
아 1등 끝났다.
이겼어.
2등이야.
아.
나이스.
욕심내면 안 돼. 욕심내면 안 돼.
오. 안돼 뒤로 간다. <laughs>
아!
<laughs>
지금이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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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나이스!
<laughs> 잘하는데 누가 꼴찌야 우리 팀?
나이스!
저 왔어요.
아, 잡도지. 어어어어.
어어어 이걸?
그렇지! 이거지!
아니 고인물 무빙 에반.
<laughs>
더럽고 추악하다.
우와, 이거 처음 본다.
어, 뭐야?
오, 뭐야?
재밌어
이거
오
보이는데?
재밌겠는데?
후룸라이드, 후룸라이드.
오.
어, 가자 가자.
가다.
일단 가운데로 가면 늦을 듯?
진짜.
잠깐만. 아, 불에 빠졌어. 불에 빠졌어.
야,
지금이니.
여기 딱 알잘딱이야. 도림 안녕.
슉 안녕. 슝
간다. 후!
내려가요.
이거지, 이거지.
나도 탈래.
어 이거 재밌는데, 이거 재밌는데?
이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응?
야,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다.
아, 나 뭐야, 못 탔어.
우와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니, 못 탔어. 어, 탔다 탔다.
끼.
아니, 이거 조절해야 돼?
슝.
조절해야 돼, 이거.
슝.
미친 게임임, 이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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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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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신개념이야, 신개념.
오.
이거 안정성 검사 못 받은 후룸라이드거든요. 조심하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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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유후!
맘마이추 슝.
아!
아!
어, 야, 무서워. 나 놀이기구 별로 안 좋아하는.
안돼 떨어졌어.
진출. 일단 달려보고
어 이거
아까 보니까
준비해보자.
완전 처음
와, 이건 뭐냐?
우리가 다 맨 앞이었던 거 보니까 할만해.
간다.
얘네 밥이야, 밥.
누구 막아, 누구 막아, 누구 뛸 거야? 어,
나 일단
일단 다 뛰어봐.
막아 막아.
얘 가부키 막고 있는 중. 안돼 잠깐만 친구야 같이 가자.
저 고양이 귀를 막아야 돼. 고양이 귀가 잘해. 어, 가 가 가 가.
내가 먼저 갈게. <laughs>
오!
아니야. 좋아 좋아. 어, 안 돼요, 댕성.
치워, 치워. 안돼, 안돼.
<laughs> 뭐야?
안 돼. 가부키 1등.
안 돼.
아니야, 조림씨가 1등. 아니야, 가부키 1등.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다른 애 1등. 아니, 급하게 안 돼.
아!
안 돼, 조림씨 급하면 안 돼.
안 돼.
너무 급했다.
아깝다.
까비.
<laughs>
근데 우리 다 앞에 있었는데 아깝다. 어, 잡주씨 hi.
안돼 떨어졌다.
Hi. 도림씨 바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인생에도 1등이.
지금이니. 슉슉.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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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올라올 시간이지.
아.
언제 돌아오죠? 언제 돌아오죠?
여러분 저 들어왔어요.
좋아요.
뭐 내가 1등이다. 오케이 오케이.
새 맵이다.
아까 그거다.
여기 좀, 안 돼. <laughs>
<clears throat>
나 이거 못 올라가.
나도.
왼쪽, 나 왼쪽.
파이팅!
잡초 달려요.
오케이 오케이. 잡초 달림.
왼쪽 막아, 왼쪽 막아, 왼쪽 막아.
잡초 달려! 막아, 막아!
펭귄 막아. 펭귄 왜 이렇게 잘해?
애들 막아.
보영이 달림.
아, 펭귄 막아!
펭귄 왜 이렇게 잘해?
보영이 걸림.
아,
보영이 안 됨. 다른 애가 가야 돼.
<laughs> 언니
일단
나 가고 있어. 나 1등.
맨 처음이야.
조린이 절대 안 되고.
언니 맨 처음이야. 야, 펭귄 막혔어, 막혔어. 아, 펭귄 막아야 돼.
안돼, 나 밀려. 펭귄. 안돼, 안돼.
나 꼈어. 10 레전드.
제발!
안돼, 안돼. 펭귄 막아야 돼.
펭귄 막아! 여기가 난관이긴 한.
펭귄 막아, 펭귄 막아, 펭귄 막아,
펭귄.
펭귄 못했어, 못했어.
펭귄 막아.
나 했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가가가가가.
했어, 1등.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야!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clears throat>
게이트. <laughs>
우리 나중에 조사받아야 돼, 이거.
저희 막판 스근하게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아요. 다음 크랩 게임도 해야 되니까.
그럼 30분씩만 해.
<laughs>
<laughs>
좋아요. 똥겜은 딱 그 정도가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1등 많이 했.
응.
누가 이렇게 누가 맛있게 쪽쪽 빨아먹어.
뭐야 이거? 물.
댕상 아니야, 댕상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물 쪼르륵 하고 먹던데?
아닌데.
뭐야 이거?
댕상이네, 댕상. <laughs>
나라.
가자.
누구 치였다.
슉! 슉!
아 잠깐만, 떨어졌다. 안돼, 어디부터야? 언제까지 떨어져?
나 렉 걸렸는데요?
나 계속 떨어지는데?
우후!
저도요.
또 치러라.
떨어져요.
아, 에반데.
우후!
우후.
<clears throat> 아,
야, 뭐야 이거?
이 개.
어! 댕상 안녕.
아니요.
<laughs> 나 그냥 떨어졌다.
어.
자주야, 니가 살아 빨리.
댕상 거기서 떨어지면 안 되지. <laughs>
네, 같은 팀. 아니. <laughs>
오, 진출 레전드. 또.
내가 더 빨리 떨어져서 가는 거가?
화이팅 잡초바.
와, 이거 뭐냐?
야, 아까보다 더 어려운 거다, 야.
와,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저 바나나 잘한다, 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떨어졌다.
하나, 둘, 셋.
야, 바나나 쭉
하나, 둘, 셋.
야호!
떨어지는데, 씨발.
1등 했어.
<laughs>
바나나 쭉 떨어지는데.
진짜 똥겜 마스터. <laughs>
바로 알아버리기.